안녕하세요, 아산톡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10,000원 할인되는 이벤트를 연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얘 역시도 할인되는 기간은 딱 저희가 일주일만 할인을 하고 영상에서 얘네들은 삭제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역시도 10,000원 할인되는 이벤트고요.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은 제라늄 전용 토분이었었죠. 다들 알고 계시죠? 이렇게 보시면 일자인 통병의 스타일에 다리가 4개가 달려있고 구멍이 상대적으로 컸었던 제라늄 전용 토분을 갖고 오늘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은 제라늄이 아니죠. 얘네들은 다육식물도 식재를 했었을 적에 화분하고 지금 매치가 잘 되고요. 또 이런 초화를 심었었을 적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죠. 일자인 통병에 다리까지 달려 있어서 얘네들은 어떤 식물을 식재를 하셔도 잘 어울리는 이렇게 디자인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초화하고도 놨을 적에 잘 어울리고요. 또 다육식물하고 심었을 적에도 비율적으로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들이죠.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이런 식으로 보면 얘 역시도 이렇게 보시면 식물하고 잘 매치가 되지요. 자, 오늘은 이 친구들을 10,000원 이벤트 하는 그런 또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문번호 23-5번이고요. 가로가 8.5에 높이가 10.5, 20개의 정상적인 가격이 5만원인데 오늘 10,000원 할인되니까 얘 4만원이네요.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8.5에 높이가 이렇게 보시면 10.5 정도 나오는 형태는 이런 형이죠. 이런 식으로 다리가 상당히 길죠. 한번 다리 한번 높이를 재드려 볼게요. 다리가 얼마나 냐면 이렇게 보시면 대략적으로 한 1.8cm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다리가 상당히 크죠. 그렇죠? 이렇게 식재를 했었을 적의 모습은 이런 모습. 다육이하고도 잘 어울리고 또 이렇게 초화하고도 잘 어울리죠. 얘는 저희가 제라늄 전용 토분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뭐 제라늄은 이건 제가 말 하나만 하겠죠. 이런 식으로 주문번호 23-5번이고요. 가로가 8.5에 높이가 10.5, 수량은 20개에 4만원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만큼의 4만원. 이야, 이거 <laughs> 저희가 일주일 만에 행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친구는 24-5번이고요. 얘는 조금 더 커졌지요. 가로가 10.5에 높이가 12cm. 얘는 수량은 12개고요. 정상적인 가격보다 10,000원 할인해서 할인된 금액이 32,000원입니다. 사이즈를 한번 재드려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가로가 10.5. 근데 얘는 거의 뭐 11cm까지도 나오려고 하죠. 높이는 이런 식으로 보면 거의 13cm까지도 나오죠. 그러니까 조금씩 편차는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얘는 지금 사진에 보이는 애는 13cm고요. 이렇게 다육이를 식재한 모습은 요러네요. 코너들은 뿌리가 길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높은 분에다 심어놔도 다육이한테 상당히 좋겠죠. 주문번호 24-5번, 금액은 32,000원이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만큼 12개에 32,000원. 자, 그 다음 친구는 주문번호 24-6번이고요. 얘는 작은 거하고 큰 거하고 섞여 있는 그렇게 세트 구성이죠. 가로가 8.5cm짜리, 그 다음에 가로가 10.5cm짜리, 그 다음에 높이가 10.5에 그 다음에 큰 사이즈는 12cm 되는 애가, 작은 애가 10개가 가고요. 큰 애가 5개가 가는 주문번호 24-6번이고요. 금액은 만원 할인돼서 32,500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금방 영상에 나왔었던, 예, 높이가 10.5지요. 지름은 8.5. 얘가 10개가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 사이즈 바로 커져 있는 요거 지름이 10.5에 높이가 12cm. 얘도 한번 재드려 볼까? 이런 식으로. 그렇죠. 거의 13cm까지 나오고 작은 친구는 10.5 정도 나오죠. 자, 요 친구가 10개가 가는 거고요. 작은 사이즈가. 그리고 큰 사이즈가 5개가 가서 이렇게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주문번호 24-6번이었습니다. 금액은 32,500원이고요. 식재했을 적의 모습은 이런 식으로. 아, 이쁘다. 그렇죠. 우리 토분에다가 식재들을 해주시면 무름병이라든지 이렇게 물관리하기는 훨씬 더 수월하죠. 식물한테도 좋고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초화를 심었을 적에는 이런 자연스러운 이런 느낌, 이렇게 살짝 백화현상도 일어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지요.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 자연스러운 느낌. 얘는 다리가 이렇게 많이 저희 토분들은 떠 있기 때문에 검은 이끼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덜 끼겠지요. 통풍이 너무나도 원활하게 잘 되니까요. 그렇겠죠. 자, 그 다음 번호는 주문번호 25-5번이고요. 얘는 가로가 12.5에 높이가 14cm. 얘는 수량이 10개고요. 정상적인 가격보다 만원 할인돼서 얘는 35,000원입니다. 지금 요 보이는 10개 제품이 35,000원이에요. 시중가 대비 거의 다 한 50% 넘게 할인된다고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12.5에서 13cm 되는데 얘는 거의 13cm까지 나오죠. 그 다음에 높이는 이런 식으로 저희가 표기는 14.5로 해놨는데 얘는 거의 15.5까지 나오네요. 그렇죠. 15.5까지. 편차는 조금씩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이런 식으로 15.5까지도 나오는 이런 제품. 얘가 10개가 가고 금액은 35,000원입니다. 주문번호는 25-5번이고요. 얘도 형태는 동일하게 이렇게 다리가 4개가 돼 있죠. 다리가 4개가 돼 있고 배수구멍 역시도 크게 돼 있죠. 형태는 일자인 통병이고요. 다육이를 식재했을 적의 모습은 이렇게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그 다음 친구는 이렇게 보시면 주문번호가 25-6번이고요. 가로가 10.5에 높이가 12cm짜리 되는 애가 8개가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12.5에 높이가 14.5 되는 애가 6개가 가서 총 14개의 정상적인 가격보다 얘 역시도 만원 할인돼서 45,000원에 저희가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를 재드려 보면 이런 식으로 얘가 8개가 가는 거고요. 얘가 6개가 가서 총 14개가 가는 제품이죠. 이렇게 자로 재드려 보면 이렇게 거의 지름이 11cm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이렇게 보시면 13cm까지도 나오고 그거보다 한 사이즈 큰 애는 이렇게 거의 15cm가 살짝 더 되죠. 지름은 이런 식으로 13cm가 나오는 작은 사이즈가 8개가 가는 거고요. 디자인은 동일하죠. 이렇게 다리도 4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큰 사이즈가 6개가 가는 이렇게 주문번호 25-6번이었습니다. 금액은 45,000원. 얘도 인기가 상당히 좋은 애들이죠. 시중에는 이런 디자인이 없죠. 아산 토기에만 있는 이런 디자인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님들 예전 영상에 나왔었던 저희가 한 2달 동안 팔았었던 제품이죠. 요 제품만 갖고 저희가 2달 정도 팔았었던 그 문제의 71번들 아시죠? 그거를 저희가 색깔을 조금 변형시켜서 이렇게 보시면 살구색으로 돼 있죠. 지름이 12.5에 높이가 11.5에서 9cm까지 이렇게 높낮이가 이렇게 보여드려 볼까? 자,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높낮이가 지름은 같죠. 지름은 동일하게 높은 애도 거의 12.5고요. 낮은 애도 이렇게 동일하게 거의 13cm까지 나오죠. 지름은 동일하게 13cm인데 높이만 한 친구는 이런 식으로 높고요. 한 친구는 이런 식으로 얕은 문제의 71번이었습니다. 이렇게 낮은 애는 높이가 9cm고요. 높은 애는 높이가 거의 12cm. 요거보다 조금 더 높은 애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표기에는 10개 10개, 높은 애도 11.5도 10개, 9cm짜리도 10개로 표기가 돼 있는데, 요건 저희가 얕은 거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높은 애를 또 수량을 더 많이 넣어 드릴 거예요. 그건 저희가 랜덤으로 발송을 해드리는 이런 식으로 색상이 틀리죠. 이렇게 보시면 저희 기본의 토분이고요. 그렇죠. 이게 지금 영상으로는 색깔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는데 얘를 조금 밝은 데다 놓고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보시면 색깔이 좀 많이 차이가 나시는 게 보이시나요? 요거는 저희가 별도로 색상을 칠한 게 아니죠. 얘는 흙을 구우면 이렇게 황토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황토빛이 나는 거고요. 붉은색이. 반대로 얘는 그 황토 성분보다는 도석의 성분이 더 많기 때문에 흙을 구웠을 적에 이렇게 붉은색보다는 하얀색 쪽으로 가는 거죠. 물마름도 동일해요. 이렇게 한번 같이 넣어 드려 볼까? 저희가 물에다가 이렇게 넣었다가 빼면 물마름도 동일하죠. 그렇죠. 국산 토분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수입 들어오는 토분들은 대활 코팅들을 많이 하는데 국산에서는 토분의 그 본연의 그 느낌도 살리고 식물한테 좋기 때문에 코팅을 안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물을 넣었을 적에 토분이 물을 쭉 빨아먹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라늄이라든지 우리 다육식물들, 물에 조금 민감한 친구들은 무름병이라 이런 것들은 이렇게 국산 토분에다 심으면 훨씬 더 관리하기가 쉽습니다. 자, 주문번호 71-1번 살구색 20개에 예전에 저희가 9만원씩 팔았었던 거거든요. 얘는 무려 57,000원. 야, 그럼 얼마 할인되는 거냐? 아유, 계산도 안 돼서 계산은 패스하고요. 57,000원 속에는 택배비까지 저희가 포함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57,000원은 택배비가 무료예요. 저희는 5만원부터가 택배비가 무료이니까요. 요런 식으로 높낮이는 조금 차이가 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이건 저희가 임의대로 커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물결이 살짝살짝 잡힐 수도 있으니까 그 점들도 감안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난화분, 얘 난화분도 저희가 식재된 거를 한번 영상에 보여드려 볼게요. 조금 있다가. 여기 보시면 얘 그냥 18,000원인데 얘는 지금 가격을 저희가 인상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런 기회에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건 저희가 영상에 많이 올렸기 때문에 그냥 뭐 길게 설명은 안 하고 5개에 18,000원이에요. 제일 큰 애가 지름이 19.5고요. 그 다음 사이즈가 16.5, 14cm, 12cm, 10cm 해서 이런 식으로 물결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이만큼의 18,000원인데 얘는 가격을 저희가 올리려고 하는 거니까 이건 마지막 영상이 되겠습니다. 18,000원짜리는요. 그 옆에 있는 애도 동일한 제품이고요. 얘 역시도 난화분인데 91번이죠. 동일하게 5속 18,000원 되겠습니다. 얘는 91번이고요. 깔끔한 민무늬 물결이 없는 애는 얘는 이렇게 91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이렇게 다 영상에 보이는 5개가 가는 거고요. 얘는 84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이렇게 영상에 보이는 이렇게 5개 제품이 가는 겁니다. 얘 역시도 저희가 식재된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저희 키핑장에 아마 있을 거야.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아까 봤는데 뭐 저희 키핑장은 뭐 워낙에들 토분을 갖다가 많이 이렇게 식재들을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여간 토분 보이는 거는 다 저희 거 갖고 식재를 하신 거거든요. 아, 여기 있다. 자, 요런 식으로 다육이를 식재를 해도 이런 식으로 잘 어울리는 이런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조금 길은데 이런 식으로 저희가 딱 일주일만 이벤트를 하고 얘는 영상에서 저희가 삭제를 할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기회에 구매를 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